일 학기 학부모 상담이 곧 시작됩니다. 올해는 학생을 지도한 횟수가 적어 학부모 상담이 훨씬 부담으로 느껴지는데요. 학부모 상담이 항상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 학부모 상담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학급 운영을 하고 싶으신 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송쌤 송성근입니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학부모 상담 시간, 막힘없이 술술술 일 학기 학부모 상담 전에 준비해두면 좋은 것, 상담을 하는 방법, 그리고 상담을 통해 선순환되는 학급 문화를 만드는 것까지 상담에 대한 모든 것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사가 학부모 상담을 부담스러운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학부모 상담 시에 교사가 대화를 계속 이끌어가야 한다는 점. 두 번째, 내가 학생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그만큼 많이 관심을 갖고 있다 라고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학부모 상담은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사전에 학생 개인별 자료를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료 모음을 가까운 곳에 놓고 언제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 자료에는 부모님께서 작성한 가정기초조사서, 그리고 선생님께 알려드리는 우리 아이 이야기, 학생이 작성한 선생님께 전하는 나의 이야기, 이렇게 개인 자료를 모아두면 상담 시에 이걸 쭉 펼쳐놓고 바로바로 상담하기가 편하겠죠?
우리가 성근이 어, 학교 생활 잘하고 있고요. 음, 우리 성근이는 보니까는 작년에.
쭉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폭넓은 깊이 있는 상담이 가능합니다. 관련 내용은 설명란에 학생 개인 정보 모음 삼 종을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입장에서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전에 학부모님도 상담 중에 이런 대화를 나눌 거다 라고 사전에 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알아가는 우리 아이 이야기 라는 가정통신문인데요. 어떻게 상담이 운영되며 어떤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지 전반적인 물음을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과 학부모가 사전에 관련 자료를 공유함으로써 이미 선생님은 학생에 대한 정보를 쭉 펼쳐보고 있고 어, 부모님께서는 어떤 대화를 나눌지 알고 있기 때문에 대화가 자연스럽게 풍성해지겠죠? 학부모 상담 주간을 맞아 학생과 학부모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에 초점을 두면 좋은데요. 학부모 상담 전에 학생 상담 주간을 두고 선생님께 전하는 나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아이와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런 학생 상담 주간에 이루어지는 일 대일의 학생과의 만남은 인간 대 인간의 만남으로서 아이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는 점, 그게 바로 학생 상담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생활 어떠니? 요즘 행복하니? 학교 다니는 건 어때? 아이들과 잘 지내니?
등등의 질문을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아이들의 속 깊은 생각을 들을 수 있는데요. 특히나 학부모 상담 전에 학생의 현재의 심리 상태 그리고 마음 상태를 파악할 수 있어서 훨씬 더 학부모 상담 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올해는 그런 학생 상담이 조금 어렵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 학부모 상담의 목표는 학생이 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 학부모와 교사의 신뢰와 믿음 관계를 통해 학교와 가정의 연계 지도를 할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하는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학부모의 신뢰와 믿음은 학부모 상담을 통해서 만들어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 타임의 학부모 상담은 그저 소통 채널 마련 정도입니다. 실질적인 학부모님과의 믿음과 신뢰는 학부모와 교사의 관계를 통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교사와 학생 사이에서의 관계로부터 시작됩니다. 학생이 학교에 와서 큰 문제 없이 선생님을 믿고 따르며 친구들과 관계도 좋고 학습도 좋고 이렇게만 된다면 보통의 학생은 집에 가서도 아, 우리 선생님 좋아요, 이런 말과 행동들을 통해서 학부모님은 교사를 신뢰하고 믿음을 형성하게 됩니다. 근본적으로 학생은 학교에 오고 싶고 선생님은 그런 아이들을 잘 이끌어가며 선순환된 학급 문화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는 노력을 해야만이 학부모님, 학생, 교사 신뢰와 믿음이 계속적으로 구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부모님의 상담을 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요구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친구 관계가 좋았으면 좋겠고, 학교를 잘 다녔으면 좋겠고, 혹시나 어떤 문제가 생기면 선생님께서 잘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 잘못된 습관을 고쳐줬으면 좋겠고, 이런 다양한 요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상담 기록부에다가 잘 정리해 두고 일 학기 학부모 상담 그리고 이 학기 학부모 상담 칸을 보면서 아, 우리 아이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상담을 했구나 누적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들은 정보들을 우리 반 학생의 생활지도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제가 육 학년 생활지도를 할 때였는데요. 남자아이들끼리 자전거를 타고 너무 늦게까지 돌아다닌다는 걸 상담을 통해 알았습니다. 그게 한 다섯 명에서 한 여섯 명 정도 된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공동생활지도를 해야겠다 생각해서 전체적으로 그 내용을 공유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속적으로 아이들이 밤늦게 다니는 건 위험하고 안 된다라는 걸 생활지도를 했습니다. 통해 들은 정보를 우리 반 차원에서 공론화시키고 생활지도를 한다면 훨씬 더 안정적인 학급 문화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학부모 상담이 학부모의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선생님인 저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급 내에서 교사를 곤란에 빠뜨리게 하는 문제 상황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문제 상황의 정도가 십이라면 십만큼에서 해결을 봐야지만 이게 문제가 커져서 백, 이백, 삼백이 되면 교사는 더욱더 혼란을 느끼고 엄청나게 힘들어합니다. 그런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그럼 문제가 십만큼인 상황에서 십만큼을 해결하려면 제일 먼저 빠르게 파악을 해야 되고 사전 예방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문제 상황이 십이었는데 백까지 커지는 경우를 보면 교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문제 상황인 경우가 많습니다. 교사가 보이지 않는 문제 상황까지 어떻게 파악하죠? 그 파악의 매개체는 바로 학생과 학부모에 있습니다. 문제가 십만큼일 때 내가 손쓸 수 있을 때 빠르게 소통을 통해 그 문제를 내가 이해한다면, 바르게 적절하게 대처한다면 그 정도 수준에서 해결이 가능하죠. 이러한 학부모님과의 소통 체계는 학부모 상담 주간에 마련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이 어머니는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하셔. 주말인데 연락하시면 어떻게 하시자는 거야. 그렇게 급한 일도 아닌데.
이렇게 답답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정확하게 소통 채널을 알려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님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연락하실 일이 있다면 제 핸드폰 문자로 평일 방과 후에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소통 채널을 사전에 알려주는 거죠. 학부모님은 늘 어렵습니다. 믿음을 쌓았다고 생각했지만 어떤 사, 사건이 터져서 우리 자식이 피해를 본 상황이 된다면 갑자기 입장이 바뀔 수도 있죠. 정말 나름 열심히 지도했는데 힘이 빠지고 자괴감까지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교사는 교육을 하는 일과 함께 교육을 하는 데 있어 관련된 인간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풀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늘 고민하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 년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지속적인 행복한 교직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문제 상황, 그 문제 상황을 사전에 차단해야 되고 사전에 파악하는 것, 소통 채널이 늘 존재해야 되고 부모님과의 신뢰와 믿음은 늘 쌓여져 있어야 되는 이런 선순환된 소통은 바로 학부모 상담 주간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선순환되는 행복한 교직 생활을 꿈꾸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쏭쌤 TV 구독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